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카트 팔 디럭스 부스터 코스를 준비해 봤어요. 여기는 파워풀컵의 초코 마운틴이라는 곳인데 방금 전에 커다란 바위도 떨어진 것 같고 친구들이 지금 출발선에 대기하고 있고 겜겜은 오늘 동키콩을 선택을 했거든요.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신호에 맞춰 출발! 과연 몇 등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침착하게 갑자기 바위들이 굴러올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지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코너를 돌고 등껍질로 던져서 우와, 공격하는데 성공! 단번에 바로 앞에 있는 친구를 맞추다니. 깜깜한 동굴로 들어왔는데 저 앞쪽에 아이템이 있으니까 아이템을 두 개를 획득을, 으악, 성공! 뒤로 나가서 이렇게 글라이더로 날아서 버섯으로 속도를 내주고, 으악, 바나나! 아슬아슬 끝에 있어가지고 바나나 껍질을 밟지 않았네요, 친구들. 이렇게 다시 코너를 돌아서 버섯으로 코너를 돌아서 멋지게 점프! 첫 번째 레이스는 오 등으로 들어왔고 첫 번째 바퀴는 오 등! 아직 두 바퀴 남아있으니 으악, 누가 공격했다. 다시 힘내서 버섯으로 속도를 바짝 올려주고 이제 저 앞쪽에 아이템을 두 개, 으악, 앞쪽에 있는 친구가 먹는 바람에 하나도 못 먹었어요. 이런 말도 안 돼. 이렇게 다시 알아서 엄청 커다란 바위 봤나요 지금 친구들? 우와, 또 바위가 지나갔나 보다. 그래도 괜찮아. 아이템 두 개를 먹고 힘내야 되겠다고. 버섯으로 불꽃을 마구마구 던지라고. 이제 마지막 바퀴 조금만 더 힘내서 실수하지 않고 공격을 많이 안 받으면 그래도 오 등 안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으악, 힘내자고. 버섯을 들고 이렇게 바나나 껍질, 으악, 바나나 껍질을 못 보다니. 깜깜해졌지만 힘내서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조금 더 힘내서 으악, 떨어진다. 아깝게 떨어져서 다시 올라왔어요, 친구들. 라보는 글라이더를 쓸 때 방향을 위아래 방향을 조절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적금 플라워로 없애주고 조금만 더 힘내서 으악, 구 등 십 등 안돼 안돼, 이럴 순 없다고. 조금만 더 힘내서 우와, 십 등, 십 등으로 들어왔네요, 친구들. 괜찮아, 동키콩 다음에 잘하면 된다고. 친구들, 이번 레이스는 파워풀컵의 코코넛 몰이래요. 여기는 코코넛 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앞쪽에 해변도 보이고 있고 쇼핑센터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준비.
동키콩의 파이널 레이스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 침착하게 하자고. 출발! 물론 시작은 뒤에서 시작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초록색 올라가면 더 빨리 올라가려나? 이렇게 <laughs> 올라가서 으악, 시작부터 아이템 공격을 받다니 용서할 수 없다. 등껍질로 공격을 해서 다시 한번 슝 올라갔다가 코너를 돌아서 아이템 두 개 획득! 이번엔 다시 버섯으로 열심히 달려갔다가 앞쪽에 으악, 아이템 하나도 못 먹다니. 어, 지금 자동차도 보이고 있어요, 친구들. 헤이호가 타고 있던 것 같은데. 다시 이번에 한번 빨간색으로 가봐야겠다. 아, 빨간색을 보려고 하다 바나나 껍질을 밟아버리다니. 다시 등껍질로 바나나 껍질 조심. 바나나 껍질이 왜 이렇게 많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코너를 돌고 다시 한번 공격을 받았지만 힘내자고. 괜찮아. 징오징어 오징어로 공격을 해주고 보크보크도 함께 공격. 이번에 위로 올라가서 아이템을 획득한 다음 우와! 갑자기 자동차에 부딪히다니. 이번엔 이렇게 조금만 더 힘내서 코너를 돌아서 쭉 날아서 아이템 획득을 하고, 와, 조금만 더 힘내자고. 조금만 더 열심히 달리면 결승선에 다다를 것 같은데 여기 코너를 돌아 이 큰 플라워로 앞쪽에 있는 친구들, 으악, 헤이호 잠깐만. 헤이호가 갑자기 자동차를 막는 바람에 조금 늦었지만 육 등. 으악, 그래도 잘했네요, 친구들. 동키콩이 그래도 만족하나봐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카트 팔 디럭스 부스터 코스의 파워풀컵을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